여러분, 최근에 저한테 황당한 메일 하나가 옵니다. 그 내용은 바로 3만 로벅 사기꾼 오림이에게 징계 조치가 내려 고소당할까봐 무서워서 튀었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오림의 반모자이자 피해자입니다. 일단 오림은 같은 학교에 다니는 친구로서 밝혀야 합니다. 일단 오림이랑 저랑 또 먹비님에게 의뢰한 친구도 같이 다니는 정친이었습니다. 원래 핸드폰에는 오림의 전번 카톡이 있지만 현재 바꾸어 증거는 없지만 저의 말은 다 사실인 것을 말하고 싶습니다. 현재 오림의 근황은 로블은 아마 접었을 거고 아직도 사기는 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학폭위원회가 열려 오림이 가해자인 것을 파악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오림은 징계 조치되었고 전학을 가버렸습니다.
근데 제보는 그렇게 막 아무런 근거도 없이 하는 거 아니에요. 심지어 저번에는 이러한 메일을 보낸 사람도 있었어요. 10년 만에 밝힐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 삐에로님의 친아빠예요. 아니, 저건 또 뭔 땡소리야. 도대체 어떤 근거로 저런 메일들을 보냈는지는 모르지만 아마도 제가 이전에 오림 실신이라고 소개한 인물이 보낸 이메일을 보고 아, 그냥 저렇게 이메일만 막 제보하면 삐에로가 다 믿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거든요. 아니, 근데 제가 오림 실신이라고 소개했던 그분은 다양한 측면에서 증거들을 보냈고 자신이 오림과 같은 학교를 다니는 친구임을 증명을 했으니까 제가 믿는 거죠. 심지어 오림의 실명도 밝혔고 오림과의 채팅 대화도 전체 동영상으로 찍어 저한테 보여줬습니다. 게다가 그 실명이 진짜인지 확인하기 위해 영상을 올리기 전 제가 미리 오림한테 그 실명을 사용하기까지 했고, 그때 딱 오림이 제 이름 어떻게 아신 거예요? 경찰에 신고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를 고소 협박까지 한 거 보면 이분은 오림 실신이 맞다는 게 드러난 거죠. 이뿐만이 아니라 다른 근거들도 많이 보내줬지만 대부분은 다 개인정보라 전부 까면 어쭈 삐에로 이 녀석 법을 어기네, 이건 선 넘을 듯 이러면서 난리치는 애들이 있어서, 그래서 저는 깔 거면 적당한 선에서 범죄자의 신상을 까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아니 왜냐면 그렇다고 또 안 까면 왜 실명 안 까냐, 지금 범죄자를 옹호하는 거냐 이러면서 안 까면 안 까는 대로 따지는 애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법은 지키면서 약간 배려도 해주고 모자이크도 해주면서 맛보기로 깠지만, 어이쿠야, 어쩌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분 실명 전체를 알아버린 건가 맞춘 건가, 아무튼 그 다음날 누군가 이분의 실명 전체를 유출했더라고요. 누군진 몰라도 아주 <clears throat> 아무튼 오림의 실신은 자신이 실신이라는 근거를 여러 번 증명하고 보내서 그제서야 제가 믿었던 거지, 그냥 이런 식으로 삐에로는 그냥 이메일만 보내면 다 믿는구나, 에이 멍청한 녀석, 헤헤, 나도 이렇게 보내면 그 머리통만 큰 놈이 내 말을 다 믿겠지? 쿠쿠루 삥뻥. 만약 이런 의도로 제보하시면 다음부터는 그냥 여기 버튼 보이시죠? 아, 나 사람을 무시해도 정도가 있지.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근데 혹시 모르니 만약 진짜라면 물증을 보내세요. 그리고 우리가 뭔 아는 사이도 아닌데 처음 대화하는 사이인데 갑자기 증거는 없지만 제가 하는 말은 다 사실이니 궁금하면 친추 받으세요. 이러면 누가 믿겠냐고. 그리고 이틀 뒤에 혹시나 내가 메일을 확인 안 했을까봐 네? 만 한 번 더 보내고 자신의 존재감을 리마인드 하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귀여우니까 친추 받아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